안녕하세요. 네이버 블로거 큰돌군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강원도 정선에 위치해 있는 드위트리 펜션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. 이 드위트리 펜션은, 드위트리 펜션은 아주 산 좋고 물 좋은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. 지금 이렇게 딱 여덟 동밖에 안 되는 각각이 또 풀빌라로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해 있어서 굉장히 또 힐링 여행을 하기에도 좋습니다. 지금 입구예요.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다리가 있고요. 이렇게 풀장이 전체적으로 펼쳐져 있습니다. 한번 걸어가 볼까요? 제가 묵고 있는 곳은 저쪽 일 호인데요. 지금 여기 이 호, 삼 호, 사 호, 오 호, 육 호, 칠 호, 팔 호 이런 식으로 풀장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주변에 마치 섬처럼 하나하나의 숙박, 그 숙박 시설들이 떨어져 있습니다. 어, 굉장히 넓고 쾌적하죠. 여기는, 어, 좌우에 둘러, 물로 둘러싸인 수영장인데요. 왼쪽 오른쪽에 수영장이 있고 가운데 섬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섬에서는 이렇게 산책도 할 수가 있고 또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. 워낙 예쁘고 또 물로 가득 차인 곳이라서 어, 많은 쇼핑몰 업체분들도 와서 촬영을 한다고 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고무 튜브도 있고요. 예, <laughs> 자전거 <laughs> 혼자 타면 <laughs> 아, 제 아내가 혼자서 이인용 바이크에 타서 뱅글뱅글 돌고 싶은가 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카누도, 네, 카누도 있고요. 굉장히 예쁘죠? 저쪽 보시면은 이렇게 흔들 의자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는 곳이고 또 관광 명소로까지 불리는 곳이라서 이 드위트리 펜션은 아직 오픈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. 이상 큰돌군의 드위트리 펜션 동영상 리뷰였습니다. 여러분들도 힐링 여행하러 한번 오시면 좋겠네요. 큰돌군이었습니다.